준비되셨습니까? 네, 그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이루셔야 될 지역 복음화 속에 우리의 가정을 살리시기로 한 약속을 믿습니다. 오늘 가정의 모든 흑암과 영적 문제를 정확히 알고 이 흑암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는 전도자의 삶으로 전도를 정확하게 이해한 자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이 사도행전 16장 31절입니다. 우리 너무나 다 잘 아시는 성경인데요. 함께 합독하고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일단 성경 사도행전 16장 31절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오늘 새생명 새생활 20과 마지막인데요. 가정 치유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 가정에 일어나는 갈등, 행복한 가정에도 갈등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질문과 또 많은 답을 내리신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생각하는 가정 복음화는 어떤 형태이신가요? 우리가 가정이 복음을 받고 예수 믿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다 감사하죠. 근데 문제는 예수 믿고 또 시작이거든요. 신앙생활이 문제예요, 사실은 그때부터. 저희 가정은 이미 딱 복음화가 돼 있으니까 저는 이제 가정 복음화의 언약을 안 붙잡아도 되겠구나 생각하시겠지만 전 그렇지 않습니다. 전 가정 복음화가 제 언약입니다. 뭐냐? 가정이 예수를 믿는 거 중요하죠. 오늘 구원받는 게 제일 순위입니다. 근데요, 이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소원을 나에게 먼저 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를 먼저 그 현장에 파수꾼으로 세우시고 계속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한 권사님, 저희 교회는 아니지만 제가 딱 사례를 들었는데, 우리 권사님이 소원이 이제 가정 복음화인 거예요. 우리 아들, 우리 딸, 뭐 남편 다 예수 믿고 막 함께 교회 나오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막 이랬는데, 이제 권사님이 이루어진 거예요, 실제로. <laughs> 다 예수 믿고 이제 가정에 나오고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감사하죠. 근데 또 다른 문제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제 뭐가 됩니까? 주일날 어디 가야 된다 하면 예배 드려야지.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 이런 부분에서 가정의 갈등이 막 생기는 거예요. 이제는 예전에는 막 그리스도 안 믿으니까 얘가 그러는구나 이랬는데, 이제 그리스도 믿는데 얘가 왜 그러냐. <laughs> 그래서 이제 말도 바뀌어가지고 엄마는 하나님 자녀인데 나한테 왜 그러냐고. <laughs> 업그레이드된 잔소리가 이제. 이거 뭐예요? 행복한 가정에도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해결하기 힘든 갈등이 가정에 있을 수 있습니다. 뭐냐? 자라난 배경과 환경과 상처와 배움과 실패 경험과 과거들이 우리들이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딱 믿었지만 뭐가 남아있어요? 죄의 이 잔재가 남아있어요. 그리스도 믿고 딱 빠져나오면 흑암에게선 딱 해방이 되었는데요, 아직 내 체질이 거기 머물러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체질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 체질마저도 끝내신 그리스도를 믿고 쭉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원래는. 그래서 우리는 가정 복음화의 끝은 어디냐? 내가 죽을 때까지 하는 게 가정 복음화입니다. 정확히는. 그렇지 않습니까? 너 예수 믿었으니까 끝, 이게 아니라 우리 가정이 하나님 우리 가정을 허락하신 정확한 방안과 이유를 가지고 심부름해야 돼요. 저도 그래서 아직 저희 가정에 하나님 237 5천 종족을 향한 계획이 있다고 믿거든요. 그 일을 위한 다음 단계를 밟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가 됩니까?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계속 발목을 잡는 거예요. 갈등이 되고 염려가 되죠. 당연히. 자라난 배경이 뭡니까? 예수를 안 믿던 예수를 믿던 간에 자라나면서 누구나 상처를 받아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중요한 순간과 중요한 선택의 순간 때 가장 뿌려 발목을 잡는 순간이 되죠. 환경, 상처, 배움, 실패 경험과 과거들이 계속 우리를 따라다닙니다. 이거를 가정 안에서 완전히 치유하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말씀 운동이에요. 이걸 가정 안에서 진짜 딱 치유할 수 있는 길이 복음이 아니면은 안 됩니다. 자, 제가 딱 봤던 우리 가정이 복음화된 가정인데 이 친구가 자살 시도를 한 거예요. 한 가정의 딸이 자살 시도를 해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더 이상 자기 인생의 마지막 희망이라고 생각했고 왔던 교회마저도 답이 없다라는 걸 깨닫고 자살을 한 거거든요. 자살하니까 엄마 아빠 난리가 나죠. 동생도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미 동생 우울증 있고 엄마 아빠 완전히 무너져 가고, 그러니까 얘가 도저히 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도 믿는데, 다락방 교회거든요. 하나님도 믿는데, 난 그리스도도 믿는데 나는 내 삶은 왜 이러냐. 답이 없으니까 자살을 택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살리셨어요. 뭐냐? 증인으로 쓰시기 위해서. 이 아이가 그때부터 사역자 한 명이 생을 걸고 붙습니다. 생을 걸고 붙어서 아침, 낮, 밤으로 계속 같이 예배를 드려줘요. 치유될 때까지. 그리고 계속 현장을 데리고 나가요. 계속 현장을 데리고 나가요. 근데 이게 가정도 못 해주는 걸 사역자가 해준 거예요, 사실은. 사역자가 계속 데리고 나가요. 현장에서 전도하고. 근데 이 아이가 점점 힘을 얻는 거예요. 그러면서 발견되어진 게, 아, 내가 오늘 이번에 내가 가진 문제가 영적인 문제인 걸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내가 단순 우울증에 걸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오늘 우리 2강에서 말한 것처럼 사단에게 내가 아직도 걸려 있구나. 내가 아직도 그리스도가 아닌 자꾸 옛날 습관, 체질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사단에게 걸려 있고 완전히 죄 가운데 잡혀 있구나. 이걸 깨닫고 나니까 얘 인생에 이게 메시지가 된 거예요. 지금 RTS 연구원 1학년이에요. 전도 왕도 했어요. <laughs> 뭐냐? 자기 인생의 메시지 하나가 생기니까 그때부터 막 복음이 전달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이걸 보는 거예요. 얘가 달라지는 걸. 엄마 아빠가 계속 보니까 엄마 아빠가 결단을 한 거죠. 아빠가 교회를 안 나갔었는데 내가 너가 치유된 걸 보니까 나가야겠다, 교회를. 예수 나도 믿어야겠다. 우리 가정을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내가 믿어야겠다. 그 자리에서 영접하시고 그 집이 RUTC가 되고 거기 있는 가족 전부 다 뭐가 되냐? 아빠 빼고 전부 RTS 들어갔어요. 가정이 어떻게 치유가 되냐? 내가 가진 영적인 문제, 이게 영적인 문제인 걸 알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게 뭐냐? 이게 영적인 문제인 걸 모릅니다. 왜? 이길 힘이 없거든요. 그 상황에 오늘 1번처럼 자라난 배경의 환경의 상처에 배운 실패 경험과 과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아니라니까요. 사단이 심어놓은 함정과 틀과 올무에 지금 내가 걸려있다는 거예요.
이걸 모르니까 계속 가정 문제로 고민하는 거죠. 요한복음 8장 44절에 사단이 그래서 하는 짓이 뭐예요? 거짓말로 속여놓은 거예요. 거짓말로 딱 속인 거예요. 그게 드러난 문제처럼 보이게 하지만 드러난 문제가 아니라 숨어있는 문제가 있는데 영적인 근본 문제가 있는데 이걸 못 보게 속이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8절에 두루 다니면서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 사단이 상처를 가지고 문제를 가지고 계속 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후서 2장 10절처럼 고린도후서 4장 4절처럼 복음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마태복음 12장 25절에서 45절처럼 먼저 강한 자가 결박돼야 되는데 그 강한 자 결박되어지지 않습니다. 쉽게 되어지지 않죠. 에베소 6장 10절 20절처럼 알고 치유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치유하자는 게 아니라 이 병이, 이 문제가, 이 갈등이 복음을 못 넘어선다라는 확신을 딱 얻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장 귀하고 또 가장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는 부분이 시간이 걸리거나 배우자가 치유 안 될 가능성도 있다. 우리 뭔가 이 말 들으면 되게 절망적이냐. 그게 아니죠, 사실은. 이 영적 사실을 이해하고 도우면 하나님의 큰 계획과 축복이 이루어진다. 아까 말했던 그 친구가 가정이 다 돌아왔는데 동생은 여전히 우울증인 거예요. 동생도 난 죽어버리겠다고 떠나버린 거예요. 잡으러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찾아다녔어요. 근데 하나님이 탁 그 목숨 끊기 일보 직전에 찾아내게 하신 거예요. 그때 언니가 눈물을 흘리면서 진짜 내 삶에 만난 그리스도 그때 설명한 거예요. 너도 이 그리스도 만나면 된다. 그리스도 만나고 완전히 치유됐어요. 혹시 가정에 내가 진짜 가정 복음화를 기도하고 있고 막 그러는데 이 가정 복음화가 내 가족 영접하면 끝, 이 정도 수준에 혹시 머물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니까요. 하나님은 그 아까 1강 말씀하셨잖아요. 전체를 보고 그림을 그리라고. 하나님이 이 지역 복음화 속에 우리 가정 복음화 안 넣으셨겠습니까? 근데 왜 지체하고 계실까요? 뭡니까? 그릇을 넓혀야 돼요, 한마디로. 그 어떤 문제, 갈등, 염려, 오늘 강단 말씀처럼 문제와 위기와 갈등이 내게 답으로, 내게 진짜 갱신으로, 내게 모든 것이 기회가 되어지는 그 그릇을 하나님 지금 넓히시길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가 호세아의 가정이 뭐예요? 호세아의 가정이, 호세아가 여호와께서 결혼하라고 해서 명령해서 했는데 이 여자가 하필이면 우상 신전에서 몸을 바치는 창녀의 한마디로. 답답하겠죠, 호세아도. 그래서 끝내려고 하는데 하나님 또 가서 결혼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메시지 하시잖아요. 호세아가 계속 이게 너무 힘드니까 호세아에게 하시는 메시지. 네가 괴로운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우상 숭배하는 게 다른 게 아니야. 여호와를 모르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윗 왕과 사울 왕의 딸들, 이것을 이해했던 다윗에게 진짜 큰 복을 주셨죠. 요셉이 형들을 이해했어요. 형들을 이해하니까 요셉이 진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들에게 말하죠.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보내신 것이다. 문제를 이해하면 시대적인 응답을 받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에 바울이 병이 있지만 이 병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네 은혜가 족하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요 뛰어넘기 힘든 순간들이 있어요. 특히 가정을 통해서. 저는 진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이 쓰시는 가정이 맞나 아닌가 막 이런 고민일 때도 있고, 우리 아버지가 왜 이렇게 이상하지? 이런 생각도 들 때가 있고, 왜 우리 엄마, 우리 가정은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갈등이 심하지? 차라리 안 믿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laughs> 안 믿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왜 이렇게 갈등이 심하지? 모든 게 뭐냐? 하나님이 이 미래에 나에게 주시는 이것을 말씀으로 삼아 이 똑같은 문제 겪고 있는 사람들을 살리시기 위한 시대적인 미션이라는 걸 깨닫게 해요. 그래서 저에게 하나님 주신 언약 결단이 뭐냐? 저희 아버지가 저보고 기도하는 게 우리 아들은 목회자의 길을 갈 거니까 목회 성공할 것이다, 뭐 이러면 그런 기도 아니라 하나님이 널 쓰실 것이다, 그런 기도 다 좋습니다. 근데 뭐냐? 시대의 문제를 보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중에, 아니 우리 제 주변 친구들 중에 우리 부모님이 진짜 도저히 이해 안 되는 불신자 친구들도 있거든요. 불신자 가정 중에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그렇죠. 예수도 안 믿는데 어떻게 이해가 되겠어요. 근데 뭐냐? 그게 메시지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시대적인 메시지인데 그걸 몰라요.
집에서 가장 안 되는 거, 집에서 가장 어려운 거, 집에서 내가 도전하기 진짜 힘든 거, 그게 시대적인 메시지라는, 그걸 뛰어넘는 겁니다. 뭐냐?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그걸 목회로 주셨어요. 그래서 저에게 목회를 성공시킨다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237 5천 종족을 향한 이 목회를 위한, 그리고 성경적 전도를 하나님 저에게 주셨어요. 이 메시지가 딱 저에게 각인해. 가정의 영적 문제를 알고 희생하면 그래서 큰 증인의 집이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어떻고 저 사람이 어떻고, 결국 뭡니까? 흑암이 하는 짓이에요. 사단은 그 뜻이 이간하는 자, 분열시키는 자란 말이에요. 가정을 파괴시킵니다. 우리의 가정을 진짜 살려야 돼. 가정 치유 메시지. 이 모든 시작이 뭡니까? 근본의 원인 대신 근본의 원인인 사단의 존재. 이 사단이 영원히 끌고 다니고 있다니까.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이 속에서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강에서 말씀 주셨잖아요. 불못에 던져진다니까요. 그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가정복음화하는 게 진짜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게 생을 걸어도 부족할 만큼의 진짜 가치죠. 그래서 제가 이번 주 말씀을 편집하는데 이번 전도학교 참여하면서도 제가 이런 말씀이 저에게 가슴에 탁 남는 게 뭐였냐면, 우리 전도자께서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다락방 점검하라고 하시면서 다락방은 생명운동이 아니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명운동이 아니라 생명건운동이다. 생명 걸 이유 있는 그 전도운동입니다. 오늘 1강, 2강 메시지 들으시면서 제가 사실 오늘 진짜 되게 피곤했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여기 살짝 숨어서 들었어요. <laughs> 근데 힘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새 힘이 생기는 거예요. 아, 말씀이 내게 살아있구나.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야, 내가 진짜 영적으로 하나님 나를 지금 살리길 원하시는구나. 생명 거는 겁니다. 답이 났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 집은 살 수 없다. 여기에 답 나요. 그러면 흑암의 존재를 정확하게 알고 별 말을 하든 별짓을 하든 속지 않아야 되죠. 당연히. 끝까지 기도하면서 응답받아야, 누구 먼저 강한 자가 결박되지 않고서는 그 집의 세간을 강탈할 수가 없다. 그래서 새 생명 새 생활 1과 이제 마지막 끝나죠. 1과 구원의 길, 이 축복 가지고 모든 삶과 인생 뒤바꿀 수 있어요. 이거 구원의 길 메시지 가지고 우리 가정 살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멘이신가요? <laughs> 전 아멘이거든요. 왜냐? 저에게 역사하셨던 그리스도는 그만큼 약하신 분이 아니에요. 가정을 살리는 건 물론이거니와 하나님 저를 지역과 전 세계에 살리기 위하여 부르셨다는 이유와 확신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가정의 영적 문제가 무엇입니까? 보는 겁니다. 정확하게 보는 거예요. 그럼 그 영적 문제에 대한 답이 뭐가 나올까요? 내가 할 수 없다라는 답이 나와요. 지금 흑암이 완전히 뿌려놓은 12가지 문제 속에 가정의 이념과 사상 다 바꿔놨어요. 이기적인 마음, 돈 문제, 사람 갈등, 여러 가지 막 가정 다 파괴하죠. 이혼, 뭐 완전 다 파괴했어요, 사단이. 그 문제를 해결하고 안 됩니다. 그 문제를 이미 이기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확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새생명 새생활 1과 구원의 길, 이 메시지로 모든 19과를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셋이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정 살릴 증인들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를 이 지역과 전도운동 속에 몰아넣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복음이 전 세계와 지역을 살리는 와중에 우리의 가정에게도 전달될 은혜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들을 허락해 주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그릇과 세계복음화의 그릇을 키워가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의 가장 소중한 가정을 치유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이 일주일 동안 날마다 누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